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일진 디스플레이를 말씀드립니다. 자, 개선 기간을 부여받았습니다. 개선 기간도 몇 개월이 아니라 1년 정도 좀 길게 받았죠. 자, 근데 우리가 1년 정도 이렇게 길게 받은 게 여러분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네, 이 부분도 잘 판단을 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 아직 못 보신 분도 계시지만 개선 계획서를 제출을 하는 공시건이 이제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개선 계획서가 어떤 내용인가, 이게 일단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것의 이행 여부가 결국 이제 거래 재개의 지름길이 되는 겁니다. 1년 이내에 상황이 다 잘 정리가 되면은 1년까지 가지도 않아요. 몇 개월 이내에 거래를 재개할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 요 부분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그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제가 이번에 새롭게 대박주를 하나 찾아냈습니다. 네, 요 종목은 이와 같은 내용을 갖고 있고요. 자, 이 종목은 여러분 꼭 대박 내셨으면 좋겠다. 네, 그런 생각입니다. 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하튼 일진디스플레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의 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요. 이번에 그래도 개선 기간을 받아서 다행입니다. 바로 거래 재개는 사실 힘든 부분이었고, 그래서 앞으로도 그 중요 말씀을 가끔 드릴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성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그 개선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게 거래 재개가 빨리 되는 지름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 대한 빠른 소식과 그 비하인드 스토리는 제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지속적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일진디스플레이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바로바로 정보를 드릴 겁니다. 꼭 문자를 주세요. 자, 여러분, 그러면 일진디스플레이 우리가 지금 잘 알고 계십니다. 개선기간 1년 부여받은 거, 그 건에 대한 부분은 이미 하루 이틀 전에 나왔었던 재료입니다. 요거 다음에 이 공시가 일단 나왔지만은 요건의 공시가 나오면서 개선기간이 1년 부여가 됐습니다. 1년. 자, 1년 부여됐다 하더라도 여기 그 공시 내용에 보면 일단 그 만족을 시켰다. 그 거래소가 원하는 조건을 만족시켰다고 한다면 개선기간 종료 전이라도 기심위를 개최해서 거래 재개를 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네, 이 부분에 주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빨리 하고 제대로 하면 거래 재개는 더 빨라질 수도 있다. 네, 이걸 일단 생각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결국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생산 중단건이 나오기도 했지만 연결사 실적이라든가 이런 걸 보고 제가 이 부분에 좋은 모멘텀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지만 어쨌거나 이 건과 관련돼서 좋은 결정이 일단 나온 것이 다행스럽다고 일단 봅니다. 여러분, 이 일진 디스플레이가 개선 계획서를 제출을 했잖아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그 내용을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바처럼 구체적으로 개선 계획서에 잘 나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잘 제출을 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먼저 이제 영업을 일단 지속을 해야 되는 건과 관련해서는 신제품 세계 모델 출시, 예. 요건이 결국 매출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예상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요 부분을 우리가 checking을 해야 될 것이고, 신규 프로젝트 양산건에 대한 내용이 개선 계획서 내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구조 조정을 하겠다. 그리고 원가 절감 노력을 하겠다. 결국은 이것은 이제 수익을 올리기 위한 개선 계획입니다. 그죠? 그리고 재무 구조를 개선하겠다. 재무도 사실 실적이나 재무에서 좀 미약하잖아요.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도 전환사채를 일단 보통주로 전환해서 재무구조 개선한다고 그랬죠. 전환사채를 보통주로 전환하면 부채는 줄어들고 자본이 늘어나게 돼 있어요. 자, 요걸로 지금 부실한 재무구조를 제대로 건전하게 하겠다 이거예요. 이 전환사채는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지난 반기 보고서에 나와 있지만, 자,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전환 가능 주식수가 1288만 주인데 이게 이제 전환가격이 조정이 돼서요, 998원으로 조정이 됐죠. 그래서 한 1000만 주 정도로 이제 변동이 됐어요. 그죠? 근데 이게 여러분 이 관계회사 일진 S&T를 대상으로 이제 발행했던 CB입니다. 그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CB를 주식으로 전환하면서 재무구조를 개선을 하겠다. 이런 그 내용이 바로 이 개선 계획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물론 이것이 CB가 주식 전환이 되면서 일단 뭐 이 주식 전환이 됐다고 하는 것은 이것이 이제 물량 압박으로 단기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그 부분보다도 일진 디스플레이가 상장을 계속 유지를 하는 게 아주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떤 재무 건전성을 높이는 거, 이 부분에 일단 우리가 더 중점을 둬야죠. 이 물량 압박보다는 그렇게 생각이 되고, 경영 투명성 같은 문제도 지배구조 개선과 관련해서 이러한 구체적인 계획을 냈어요. 그죠? 그리고 경영 개선 같은 경우도 감사위원회 설치하고 지금 최대주주 1인 및 고문 1인 미등기 임원직 사임한다. 25년 내. 자, 이 건이 나왔습니다. 요건도 이제 성사가 되는지 이 여부 checking해야 되겠고요. 4대 회계법인 컨설팅을 통해서 내부 회계 관리 제도를 개선하겠다. 자, 이런 식의 개선 계획서예요. 그러니까 개선 계획서가 그냥 허투루 된 개선 계획서가 아니고 진정성이 담기고 구체적인 개선 계획서이기 때문에 금융당국의 마인드를 좀 개선시켜서 그래서 일단 그 개선 기간을 받은 거다. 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그래서 이 계획서를 잘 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요 건에 대한 이행 여부가 중요합니다. 요것들은 제가 중간중간 말씀을 또 드릴 거예요. 그래야 1년보다 더 빠르게 거래 재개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하튼 요건들에 대한 부분은 앞으로도 제가 간헐적으로 자꾸 짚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끝까지 같이 가셔야 돼요. 네, 이 전번호로 일진디스플레이 이렇게 꼭 문자를 주시고 아니면 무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세요. 일진디스플레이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들께 케어를 할 거예요. 문자를 꼭 주셔야 여러분들이 적절한 매매를 위한 정보를 획득하실 수 있다라고 봅니다. 결국 이제 절반의 성공으로 일단 소생을 했는데 우리가 잘 checking을 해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문자 주셔서 같이 한번 대응해 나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는 매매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말씀 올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익 화끈하게 낼 만한 대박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섹터는 IT 섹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적절합니다. 10,000원에서 한 20,000원 정도. 그러니까 만지기 쉬운 가격대죠, 여러분. 네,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 종목입니다. 목표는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예상 기간은 이제 짧으면 1개월 만에 또는 늦어도 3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주봉 차트상으로 여러분 4번 정도 바닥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대형주 같은 경우 엄청 급등한 종목들 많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지금 따라가서 먹을 게 얼마 없어요. 그리고 좀 흔들리면 불안해서 털고 나오고 실제로 매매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생바닥에 완벽한 바닥 구성한 종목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탄력성이 크죠. 네, 얘네들 차례예요. 네, 얘네들 차례입니다. 이쪽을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상승 초기에 시동 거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유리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미 급등한 대형주보다 이제 시작하는 중소형 성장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생바닥 상승 초기 국면 진입 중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수급적으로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은 뭐냐면 뭐 1, 2개월 동안 외인들이 들어온 게 아니라 무려 5개월간 외인들이 들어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확인이 되시죠? 이 빨간 선이 이제 외인입니다. 1, 2개월이 아니에요. 네, 5개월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는데 주가가 그렇게 크게 못 올랐어요. 아까 그 주봉 차트 이제 보셨잖아요. 그죠? 네, 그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겁니다, 여러분. 네, 이걸 좀 생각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강점은 뭐냐면 미래 기업이라는 거는 자꾸 인원을 구조 조정을 하게 돼 있어요. 자꾸 줄어듭니다. 급건과 관련해서 최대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에요. 이게 특징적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현재 IT 장비도 물론 가장 큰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지만 2차 전지 사업까지 범위를 확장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2차 전지들 이제 떠오르기 시작하죠, 여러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 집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특징은 실적 자체는 좀 우리가 확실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아직까지는 실적은 조금 처져요. 네. 하지만 이 실적보다는 미래 성장성하고요, 재무적인 부분이 너무 좋아서 안정성까지 겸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강점이 있는 거예요. 부채 비율은 뭐 10 내지 30%밖에 안 되고 현금을 무려 1, 2천억 정도 확실하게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증자라든가 뭐 12BW 발행이라든가 이런 거 절대 없어요. 한 주당 가치가 희석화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네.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로는 3차 상법 개정이 되면 최대 수혜가 될 수 있는 종목입니다. 3차 상법 개정의 중심이 뭡니까, 여러분? 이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예. 요겁니다, 여러분. 요 대박주는 꼭 한번 해보시고요. 요 전번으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매수부터 중간에 매매라든가 매도까지 확실하게 가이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꼭 문자를 주셔서 대박 시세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